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김해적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어, Just Chill 칠? 칠이라는 게임입니다. 근데 이 앞에 보면 <laughs> 이분 얼굴이 너무 부담스러운데, 아, 이게 병맛 게임인지 공포 게임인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오, 뭐지 이 의자는? 오, 오, 뭐야, 의자 올라갈 수 있어. 점프. 뭐야, 뭐야, 틈이 보여요 이거 문이. 아니 이거 문 누가 만들어? 오, 씨발 깜짝아. 뭘 그렇게 열어. 오, 오, 침대인가? 어, 이 침대 디자인을 보아하니, 어, 헤헤, 이 침대 아주 만든 사람이 누군지는 모르겠는데, 어, 이게, 어, 디자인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침대는. 네. 아이, 미처 감각이 없네, 지금. 누가 만든 거야, 이거? 뭔데 여기 이렇게 볼록 튀어나왔냐? <laughs> 방지턱 마냥. 너무 어두운데 이거 flashlight 없나요? 일단 뭐 이, 이사를 하던 그건가? 뭔 소리야 이거? 어머, 피? 어어어, 뭐야 이거? 그림? 오, 야, 이거 내가 봤을 때 아빠, 엄마랑 아빠가 살인을 한 것 같은데? 집에 놀러온 손님을? 어. 뭐야, 뭐냐? 그 손님의 피 아니야, 이거? 헐. 어쩐다. 어, 씨발. 아, 미친 새끼야. 아, 어, 야, 개 깜짝 놀랐네. 뭐야? 아니, 갑자기. <laughs> 아, 존나 어이없네. 왜 그래? 아, 야, 어, 뭔 소리야, 이거. 자갈 밟는 소리가 나. 어, 어, 개 깜짝 놀랐네. 아, 아, 내 심장. 아, 이거 문 열 때마다 조심해야겠다, 이거. 놀랄 준비를 하고 엽시다, 여러분들. 아니면, 약간 이렇게 비지드비 공포게임, 어, 팁이에요. 이렇게 열고 엉덩이로 가세요. 어, 뭐야. 아까? 자유인가? 뭐야, 이게? 어? 어, 야, 무덤. 내 무덤, 어, 뭐야. 총소리? 피 표현 삼십 점이라고요? 어, 그러게요. 피 표현은 잘한 것 같은데?
뭐야? 어? 아, 뭐야? 그래서 총 맞고 죽은 거야? 아니, 나 안 움직이는데? 어? 어? 망겜 각? 어, 여기, 여기, 여기가 중요하죠? 네. 자, 여기서 총에 맞고. 설마 이게 끝이라 해라, 진짜. 제발. 아니야, 제발. 제발 나에게 이러지 마. 진짜 이게 끝이니? 아니야. 공략에도 이런다면 이건 진짜 끝이야. 정말 죄송하지만 이 게임은 저의 끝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결국에는, 아니 뭐야, 결국에는 부모님이 그 집에 찾아온 손님을 살해하고 뭐 총 맞, 총 맞고 죽은 거야? 부모님한테 죽은 건가? 주인공도? 발각돼가지고. 어, 뭐야 게임이 <laughs> 왜 이렇게 짧아? 아니 놀래키는 거는 씨발, 어? 존나 깜짝 놀래켰으면서. 하여튼 여기까지 김해적이었고요. 이 영상 올려도 될진 모르겠지만 아마 올라갈걸요? 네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안녕.